이 아마로네 와인 어때? 이러면 아마 진할걸? 뭐 이렇게 외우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요? 발음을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. Dal forno 이거예요. F를 P로 헷갈려서 발음하시면 큰일 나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청담동에 있는 더 라운드라는 중식당이에요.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은 있는데 이번에는 그 2층에 있는 룸 쪽을 방문했어요. 그래서 이 룸 쪽도 소개시켜드릴 겸 이렇게 해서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. 이 위에 룸을 이용하려면 1인당 일정 금액 이상을 그 음식을 시켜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금액이 정확하지는 않은데 뭐 한 7, 8만 원, 8, 9만 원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2층에는 코스만 시켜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거는 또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단품으로 여러 개 시켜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금액만 더 시키게 된다면은. 저희는 이날 여러 명이서 갔는데 일단 그 북경오리는 미리 주문하고 가야 돼서 그거는 두 마리 일단 주문을 해놨고요. 그리고 메뉴 중에 여기 코스 메뉴 이외에도 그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그냥 사장님한테 맡기는 그런 오마카세가 있어요. 오마카세라고 해야 되는 게 맞나? 뭐 여튼 그런 거를 시켜봤어요. 사장님이 그날 재료에 따라서 메뉴에 없는 메뉴들 이것저것 섞어서 주시는데 한번 그거를 시켜봤어요. 스시 오마카세가 뜨더니 한우 오마카세도 엄청 떴죠. 과연 중식 오마카세도 뜰지 궁금하네요. 사장님 오마카세는 가격이 한 10만원 전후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 이날도 제가 계산하지는 않아서. 주변에 밥 사주는 친구가 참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. 네, 메뉴는 보시다시피 뭐 일반 중식당에서 보이는 요리들이 많고요. 가격도 동네 치고는 적당한 편이에요. 그리고 분위기는 되게 좋죠. 완전 고급진 분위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힙하고 좀 캐주얼한데, 근데 또 2층은 우리끼리 먹으니까 분위기가 되게 괜찮아요. 막 엄청나게 고급지진 않아도 시끌벅적한 1층보다는 그래도 2층이 그냥 우리끼리 조금 격식 차리면서 먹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첫 번째 요리는 저도 더라운드 가면 항상 시키는 저 가리비찜 나왔어요. 짭조름하고 한 입에 털어 넣으면 되게 맛있어요. 입안도 꽉 차서 막 깨작깨작 주는 그 아뮤즈부시 뭐 이런 느낌 안 나고 입안에 콱 들어오고 짭조름하고 이거 되게 좋아요. 이거 되게 추천드려요. 다음 요리는 shark's fin 찜이에요. Shark's fin 들어갔고 전복이랑 뭐 이런저런 해산물 들어간 건데 뭐 개인적으로 뭐 shark's fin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좋아하지 않다기보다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싼 돈 내고 먹을 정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뭐 이렇게 코스에 포함돼서 나오니까 맛있게 먹었어요.
이거 뭐 shark's fin 동물 보호단체 뭐 이런 데에서 되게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잔인하게 채취한다고 해요. 제가 알기로는 뭐 지느러미를 자른 다음에 뭐 다시 바다에 내보내는데 그냥 그러면 차라리 그냥 죽여버리는 게 낫나? 나 잘 모르겠는데 어느 게 더 다 잔인한 걸까요? 지느러미 잘라서 다시 풀어주는 게 낫나? 아니면 다 죽인 다음에 지느러미만 먹는 게 낫나? 나 뭐가 난지 모르겠네. 저 이거 비꼬는 게 아니라 진짜 잘 모르겠어서 개인적으로 shark's fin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저 뭐 환경단체가 그러는 거 뭐 불만이 있거나 이러지는 않아요. 이 전에 먹었던 거는 뭐 생선 완자를 뭐 이렇게 만들어서 뭐 튀긴 다음에 뭐 소스에 버무려져서 나온 건데 소스 뭐 강하지 않고 은은하고 적당히 짭조름하고 좋았어요. 그리고 더라운드 오면 단골 메뉴죠. 북경오리. 이거는 항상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잘 하는 것도 있긴 하고, 그리고 북경오리 자체가 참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술안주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메뉴라서 여기 오면 항상 즐기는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된다는 점. 다음 요리는 쭈꾸미 볶음인데 쭈꾸미랑 저 쪽파 이렇게 볶은 거죠. 쭈꾸미 철이라서 쭈꾸미가 나온 것 같은데 뭐 이거는 뭐 엄청 훌륭하진 않았어요. 근데 확실히 야채 볶은 거는 맛있어서 파만 엄청 골라 먹은 것 같은데 쭈꾸미도 괜찮았어요. 근데 막 엄청 훌륭하진 않았다는 거. 다음 거는 뭐 흑초 안심 탕수육이에요. 약간 일반 탕수육 말고 약간 흑초 들어간 뭐 그런 소스에 버무려져서 나오는 건데 소스나 뭐 이런 것들은 감칠맛 나고 되게 좋았는데 좀 튀김이 두꺼웠어요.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. 마지막 식사는 이제 고르라고 했는데 저는 보통 볶음밥 뭐 이런 걸 고르거든요. 왜냐면 약간 밥순이라 밥을 많이 고르는데 친구가 절도면 볶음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골라봤어요. 그래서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더라고요. 면 식감도 되게 좋고 짭조름하고 이거 되게 맛있었어요. 그리고 항상 주는 아이스크림, 뭐 이거야 아이스크림이니까 큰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.
아프다 진짜로. 처음에는 아파 무조건.
저희 이날 마신 와인들이에요. 매그넘 샴페인 한 병, 그리고 저 레드와인 두 병을 마셨어요. 지금 decanting하고 있는 와인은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라는 와인인데요. 되게 길죠? 그게 와인 종류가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고 이게 발폴리첼라 지역에서 나오는 거예요. 이게 특이한 점이 포도를 반건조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포도즙을 내서 양조를 해요. 그래서 일반 와인들은 그냥 즙 짜서 그 다음에 발효시켜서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반건조를 시켜서 되게 묵직하고 당도도 살짝 있고요. 알코올도 되게 세고 그런 와인이에요. 아마 와인 종류 중에서는 뭐 당분을 추가로 넣거나 아니면 좀 알코올을 추가로 넣는 와인을 제외하고는 제일 진한 종류가 아닐까 해요.
그래서 이거 기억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아마로네 와인 어때? 이러면 아마 진할걸? 뭐 이렇게 외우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요? 말이 안 되나 이거는? 여튼 그 와인 중에서도 이 top 생산자 중에 하나예요. 주세페 킨타렐리라는 생산자가 거의 top으로 꼽히는데 그 사람의 제자예요. 그래서 레이블도 되게 비슷하고 실제로도 뭐 외부에서도 평은 거의 비등비등하게 평가받는 있는 와인이고요. 발음을 좀 주의해 주셔야 돼요. 달 포르노 이거예요. F를 P로 헷갈려서 발음하시면 큰일 나요.
신기하다. 그 바람을 그렇게 막아준다는
이거는 앙리 지로라고 하는 샴페인이에요. 매그넘 보틀인데 이게 뒤에 MV07이라고 써있는 거는 2007년 베이스 빈티지라는 얘기예요. 이게 빈티지 샴페인이랑은 또 다른데 빈티지 샴페인은 아시다시피 특정 해에 나온 포도로만 만든 샴페인을 빈티지 샴페인이라고 하는데 빈티지 안 써있는 샴페인들이 많죠. 그 얘기는 빈티지를 여러 해를 섞은 건데 이것도 물론 섞은 거예요. 근데 베이스 빈티지라고 하면은 07년도 포도를 제일 많이 썼다 그 얘기예요. 그래서 보통은 그때 수확한 포도를 제일 주로 많이 쓰고, 그리고 그 전에 좀 남겨놨던 reserve 와인들, 뭐 06이나 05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섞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빈티지 샴페인도 아닌데 왜 저런 빈티지를 나타내느냐? 그거는 빈티지 안 써 있으면 이 샴페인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잘 몰라서 좀 숙성이 많이 된 건가? 안 된 건가? 이걸 잘 모르니까 얼마나 이 샴페인이 오래됐나? 그런 거를 조금 나타내기 위해서 저런 것들을 써놔요. 그래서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07 베이스 빈티지니까 어느 정도 숙성이 좀 됐죠. 그래서 좀 숙성의 향도 이제 조금씩 느껴지려고 해요. 뭐 시음 적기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제 시음 적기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 07 베이스 빈티지에 저 fût de chêne이 있으면 아마 지금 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저 생산자가 뭐 어릴 적에도 좀 산화된 향이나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는 거라. 그리고 매그넘은 좀 더 느리게 숙성된 거를 감안하면은 지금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가 청담 더라운드 중식 레스토랑 소개였습니다. 끝!